The language in this video has been translated using AI translation via HeyGen. While we strive for accuracy, the translation may not be entirely precise or reflect the original intent and meaning in all cases. We appreciate your understanding as we work to make this content more accessible through AI-assisted translation. 이 영상의 언어는 HeyGen의 AI 번역 기술을 사용하여 번역되었습니다. 정확성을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지만 번역 결과가 모든 경우에 완벽하게 정확하거나 원문의 의도와 의미를 완전히 반영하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AI 기반 번역을 통해 더 많은 분들이 콘텐츠에 접근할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으니 양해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Simulations Plus에서 수석 과학자로 일하고 있는 라파우 바컷입니다. 참석해 주셔서 감사하며 PyADMET Predictor Python 모듈 소개입니다. 여러분 화면에는 잘 알려진 통합 개발 환경인 Visual Studio Code가 보이실 겁니다. 이번 tutorial은 저와 함께 파이썬 코드의 여러 부분을 직접 살펴보는 interactive 세션으로 진행될 예정입니다. 모든 파일은 Standard ADMET Predictor 12 배포판의 일부로 제공됩니다. 따라서 ADMET Predictor 12 release의 AppData 공간으로 이동해 보시면 PyADMET Predictor라는 이름의 디렉터리를 찾으실 수 있습니다. 이 디렉터리 안쪽에는 PyADMET Predictor 모듈이 포함되어 있는 wheel 파일과 Jupyter 노트북, 그리고 tutorial 실행에 필요한 모든 다른 파일들이 함께 들어 있습니다. 따라서 시작하기 전에 먼저 PyADMET Predictor를 설치하셔야 합니다. ADMET Predictor 12와 함께 제공되는 wheel 파일을 사용할 수도 있고 또는 pip install pydmtp 명령어를 실행하여 PyADMET Predictor의 최신 버전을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PyADMET Predictor에 관한 장이 포함된 ADMET Predictor 매뉴얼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PyADMET Predictor 자체 외에도 몇 가지 추가적인 의존성 패키지가 필요합니다. 이들은 requirements txt 파일에 제공되어 있으며 pip install r requirements txt를 입력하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오늘 세션에 필요한 파이썬 생태계와 모든 필수 라이브러리가 준비됩니다.
PyADMET Predictor의 전체적인 아이디어는 ADMET Predictor와 파이썬 생태계 간의 시너지를 찾는 데 있습니다. 오늘은 ADMET Predictor와 파이썬 생태계의 기능을 보여주는 몇 가지 사용 사례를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셀은 필요한 모든 모듈을 메모리에 불러오는 역할을 합니다. 여기서 우리는 pandas, numpy, scikit-learn, 그리고 잘 알려진 cheminformatics 라이브러리인 RDKit, 그리고 물론 PyADMET Predictor를 사용할 것입니다. 이번 경우에는 PyADMET Predictor 0.1.3 버전을 사용할 예정입니다. 이 셀에서는 나중에 사용할 helper 함수들을 정의하고 불러오고 있습니다. 여기서는 분자 데이터 샘플을 메모리에 불러오고 있습니다. 이것은 DREX 화합물의 일부 샘플입니다. 여기서 RDKit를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Jupyter Notebook에서 구조를 쉽게 시각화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는 표 형태로 정보가 나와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원시 형태의 SMILES, 즉 우리의 SMILES 코드의 초기 형태와 식별자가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사용 사례는 SMILES 표준화와 관련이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명령줄 인터페이스를 사용하여 특정 ADMET Predictor 스크립트를 실행할 것입니다. 이 스크립트는 SMILES 코드를 원시 형태에서 표준화된 형태로 변환하는 역할을 합니다. 시작하기 전에 이 두 파일의 내용을 확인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하나는 설정 파일이고 다른 하나는 스크립트 자체입니다. Config standardize 파일을 살펴보면 이 파일은 매우 간단하며 두 가지 정보만 포함하고 있습니다. 하나는 ADMET Predictor 실행 파일의 위치이고 다른 하나는 스크립트의 위치입니다. 필요하다면 이 부분을 세밀하게 조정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마찬가지로 스크립트 정의 파일인 mass transform compounds txt를 자세히 살펴보면 이것이 표준 ADMET Predictor 스크립트 파일임을 명확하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특별히 주의 깊게 살펴보셔야 할 유일한 부분은 파일 경로 별칭을 정의하는 줄입니다. 여기에는 관련 파일들이 모두 들어있는 디렉터리의 상세 경로 정보를 정확하게 기입해 주셔야만 합니다. 이 작업을 마치면은 계산을 수행할 준비가 완료됩니다. 여기 그림에서 볼 수 있듯이 우리는 SMILES 코드를 원본 형태로 가져올 것입니다. 명령줄 인터페이스를 사용해서 이들을 변환할 것입니다. 정제되고 표준화된 형태로 바꿉니다. 우리는 이 몇 줄의 명령만 실행하면 됩니다.
결과로 생성된 내용에는 두 개의 객체가 포함되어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는데 하나는 logi content이고 그리고 그와 더불어 다른 하나는 merSta입니다. 여기서 첫 번째 항목의 경우에는 parsing된 로그 파일입니다. 여기서 이 파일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항상 ADMET Predictor 계산을 batch mode로 수행할 때는 결과 자체 외에도 계산의 기술적인 측면에 대한 정보가 간단한 텍스트 파일에 함께 포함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오류가 발생하지 않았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문제가 발생할 경우 항상 그 파일을 확인해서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 결과로 여기에는 MRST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RDKTML 객체를 포함하는 파이썬 리스트입니다. 분자 정보 자체 외에도 다양한 속성 정보도 함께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속성에는 SMILES row가 있는데 이는 SMILES 코드의 초기 형태이고 SMILES는 표준화된 후에 최종 형태입니다. 표준화 이후에요. 그리고 물론 식별자도 있습니다. 이 extract properties 함수를 사용해서 파이썬 리스트에서 속성 정보를 추출할 수 있습니다. 여기 보시는 것처럼 표준화 과정이 완료된 최종 결과가 pandas 데이터 프레임 형태로 제공되며 이 데이터에는 표준화된 SMILES 정보와 함께 개별 식별자들이 모두 포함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결과를 시각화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그 리스트의 시작 부분일 뿐입니다. 12개의 분자입니다. 여기에서 구조와 식별자를 모두 볼 수 있습니다. 우리는 파이썬 생태계에 있고 RDKit 라이브러리를 사용하므로 RDKit의 기능을 적용해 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패턴 인식 기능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이 패턴을 정의하고 이 분자 모티프를 포함하는 화합물을 리스트에서 검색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몇 가지 일치하는 결과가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이 분자 모티프를 포함하는 분자들이 있습니다. 이제 다른 사용 사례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이번에는 RESTful API를 통한 속성 계산입니다. 여기에서 볼 수 있듯이 우리는 표준화된 형태의 SMILES를 사용할 것입니다. RESTful API를 적용하여 ADMET Predictor 속성을 얻을 것입니다. 여기서도 몇 가지 사항에 대해 주의를 기울여야 합니다. 우선 ADMET Predictor 서비스를 사용할 것이기 때문에 해당 ADMET Predictor 서비스가 현재 실행 중인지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config rest JSON 파일의 설정 내용에 대해서도 각별히 주의를 기울여 주십시오. 여기에는 RESTful API의 사용 가능성에 대한 기본적인 정보인 프로토콜, 호스트, 그리고 포트에 관한 내용이 상세히 들어 있습니다.
필요하다면 이 파일을 꼭 수정해 주세요. 이 작업을 마치면 준비가 모두 완료된 상태가 됩니다. 여기에서 비동기 함수를 호출하게 되며 이 함수가 ADMET Predictor 속성을 제공해 주게 됩니다. 그리고 다음 셀에서는 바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각각의 분자들이 행에 들어있는 데이터 프레임을 성공적으로 얻게 되었습니다. 물론 여기서는 데이터 프레임의 앞부분만 시각화했습니다. 그래서 행은 5개뿐이지만 열은 400개가 넘습니다. 그리고 이 열들에는 ADMET Predictor에서 제공하는 다양한 속성들이 들어있습니다. 여기서는 계산을 그룹, descriptor, 그리고 물리화학적 속성에 한정했으며 이 내용이 결과 데이터 프레임에 반영되어 있습니다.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command line 인터페이스를 사용해서 진행하겠습니다. 표준화된 형태의 SMILES 문자열을 가져온 다음에 command line wrapper를 적용하여 최종적인 속성 값을 획득하겠습니다. 따라서 기능적인 관점에서 보면 이것은 완전히 동일한 계산이지만 다른 인터페이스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RESTful API 대신에 여기서는 command line을 사용합니다. 다시 한번 로그 파일의 내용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는 아무런 문제가 보이지 않으므로 계산이 잘 진행된 것입니다. 리스트에서 첫 번째 분자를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속성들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이러한 속성들을 pandas 데이터 프레임 형태로 얻을 수 있습니다. 이미 이 속성들이 메모리에 있으므로 ADMET Predictor의 분석 기능을 활용해서 탐색적 데이터 분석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먼저 기술자, descriptor와 물리화학적 속성이 메모리에 있는지 확인하겠습니다. 바로 이 경우가 해당됩니다. 그리고 첫 번째로 간단한 것은 통계적 설명입니다. 즉 모든 속성과 기술자에 대해 개수, 평균값, 표준 편차, 사분위수 등 기본적인 통계치를 얻을 수 있습니다. 여기서 또 다른 사용 사례는 차원 축소입니다. 여기서는 scikit-learn 파이프라인의 정의를 볼 수 있습니다. 여기에는 표준 scaler, 주성분 분석, 그리고 확률적 이웃 embedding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제안하는 핵심적인 아이디어는 차원을 2차원으로 축소하여 평면상에서 다양한 화합물들을 명확하게 시각화할 수 있도록 하는 것입니다. 즉, 화합물 데이터의 표준 scaling을 적용한 다음 첫 번째 단계에서 주성분 분석 과정을 통해 차원을 16차원으로 줄입니다. 그리고 나서 확률적 이웃 embedding 차원 축소 기법을 추가로 적용합니다. 최종적인 차원수는 바로 2차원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앞서 ADMET 예측기로 계산한 화합물의 속성과 기술자 표현에 적용됩니다. 여기 계산 결과가 있습니다. 최종 데이터 프레임이 매우 단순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는 인덱스, 즉 화합물의 식별자와 TSNE 투영의 두 가지 성분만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물론 이것을 시각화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데이터 프레임을 가져와서 바로 plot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보시는 것은 우리 화합물들에 대한 TSNE 알고리즘을 통해 생성된 시각적 표현이고, 물론 각각의 좌표가 나타내는 화합물의 위치는 우리가 만든 이 근사치, 즉 TSNE 공간으로의 투영 내에서 화합물이 전체적인 화학적 공간에서 어디에 위치하는지를 상세하게 반영하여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한 걸음 더 나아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TSNE 투영을 가져와서 다시 화합물을 시각화하여 살펴보겠지만 추가로 옥탄올물 분배계수라는 지표도 함께 고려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분배계수, 즉 이 특성은 이 화면에 보이는 점들의 색깔로 표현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이전보다 조금 더 많은 정보를 얻을 수 있습니다. 여전히 변함없이 우리는 화합물의 좌표, 즉 TSNE 좌표를 통해 해당 화합물이 광범위한 화학적 구조 공간에서 차지하는 부분을 상세히 파악할 수 있으며 각 점의 색상은 Slog P 값, 즉 물옥탄올 분배계수의 로그 값을 정확하게 나타냅니다. 이제 다른 사용 사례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바로 PK 이미지를 생성하는 것입니다. 여기서는 command line interface를 사용할 것이고 입력 구조를 받아서 PK 이미지를 생성할 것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구성 파일과 스크립트 파일이 현재 사용 중인 경로나 파일 시스템에 맞게 적절히 조정되어 있는지 반드시 꼼꼼하게 확인해 주세요. 이렇게 하면 모든 준비가 완료됩니다. 여기서 보시다시피 결과적으로 세 가지 객체를 최종적으로 얻으실 수 있게 됩니다. 상세한 로그 내용, 분자, 그리고 이미지입니다. 그래서 로그 내용을 확인해 보면 아무런 문제 없이 아주 잘 작동하는 것을 직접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물론 그 다음에는 PK의 이미지를 볼 수 있는데 여기에는 실제로 매크로 상태와 마이크로 상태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 이미지를 그대로 가져다가 보고서에 삽입할 수 있습니다. 이 정보를 후처리할 수도 있습니다. 등등. 또 다른 사용 사례로는 microkinetics의 고처리량 HTPK 계산이 있습니다. 여기서도 다시 한번 RESTful API를 사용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또 다른 파일에 정의된 입력 구조를 가져와서 특정 RESTful endpoint를 사용해 최종적으로 PK 특성을 얻을 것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ADMET Predictor 서비스를 사용할 예정이므로 서비스가 실행 중인지 그리고 config rest json 파일이 여러분의 필요에 맞게 적절히 조정되어 있는지 확인하세요. 계산을 수행하기 전에 다양한 특성의 사용 가능 여부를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이것들이 바로 ADMET Predictor 12에서 제공되는 PK 특성들입니다. 여기에는 OptiDose와 관련된 유사한 정보가 있습니다. 여기서는 메모리로 JSON payload를 불러와서 우리의 PK 계산을 정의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한번 살펴볼 수 있습니다. 우리는 세 가지 화합물을 살펴볼 것이며 이 화합물들에 대해 HTTPK 모듈 내에서 CP 곡선을 생성할 것입니다. 그리고 이 곡선을 바탕으로 약동학적 특성들을 추출할 예정입니다. 다시 한번 비동기 함수를 호출해서 결과를 얻고 있습니다. 여기서 이 결과를 살펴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속성들은 어느 정도 읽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부분, 즉 그 CP 곡선들을 보면 이것은 일종의 직렬화된 형태라서 사람이 읽기에는 적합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파이썬 생태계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 곡선들을 가져와서 역직렬화하고 관련 정보를 추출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는 첫 번째 화합물, 두 번째 화합물, 그리고 세 번째 화합물의 CP 곡선이 있습니다. 그리고 물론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이 세 곡선을 모두 가져와서 공통된 시간 도메인 공간에 투영하여 이 세 곡선을 모두 같은 plot에서 시각화할 수 있도록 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다음 사용 사례인 대사체 생성으로 넘어갑니다. 여기서는 command line interface를 사용할 것입니다. 입력 구조를 받아서 command line interface 내에서 대사체를 계산할 것입니다. 다시 한번 이 구성 파일과 스크립트 정의를 꼼꼼하게 확인해 보시고 필요에 맞게 적절하게 조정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여기서는 코드를 실행하고 있습니다. 다시 보시다시피 결과로 세 개의 객체를 얻었습니다. 먼저 로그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모두 정상으로 보이며 여기에는 오류가 없습니다. 여기서 실제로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에 대한 정보를 볼 수 있습니다. 몇 가지 화합물이 있고 각 화합물마다 몇몇 대사체를 계산했습니다. 첫 번째 거를 좀 더 자세히 살펴볼 수 있습니다. 바로 이 항목입니다. 여기서 원래 화합물과 두 개의 대사체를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물론 여기서 가장 중요한 부분은 ADMET Predictor에서 생성된 대사체의 시각화입니다. 그래서 이 모든 그림을 가져와서 Jupyter Notebook에 삽입할 수 있습니다. 이전과 마찬가지로 이 기능을 사용하면 매우 멋진 보고서를 만들 수 있습니다. 이 정보를 동료들과 공유하거나 다양한 다른 작업을 추가로 할 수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 사용 사례인 3D 기하학 생성 단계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2차원 입력 구조를 SMILES 코드로 제공받은 뒤에 적절한 ADMET Predictor 스크립트를 활용하여 3차원 형태로 변환할 것입니다. 간단하게 명령줄 인터페이스만 사용하면 충분합니다. 다시 한번 이 파일들을 확인하시고 모든 경로가 올바르게 설정되어 있는지 꼭 확인해 주세요. 이 계산을 실행하면 두 가지 정보를 얻을 수 있습니다. 로그 내용과 이미 3D 정보를 포함하고 있는 분자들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Jupyter Notebook과 파이썬 생태계에 있으므로 이 3D 기하학을 매우 편리하게 검사하고 시각화할 수 있는 다양하고 멋진 라이브러리를 자유롭게 활용하는 것이 가능합니다. 이것이 마지막 사용 사례였습니다. 유용했기를 바라며 여러분이 PyADMET Predictor를 사용하게 되길 바랍니다. 이 tutorial이 ADMET Predictor와 파이썬 생태계 사이의 잠재적인 시너지를 잘 보여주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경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